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니스왑 분석해 드릴 건데요. 지난 하락 이후 다시 한번 반등세를 보이는가 싶더니 큰 힘을 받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어떤 형태로 이어갈지, 신규 진입은 어디서 해야 될지 궁금하실 텐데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그동안 하락장에 다들 많이 힘드셨을 텐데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을 드릴 수 있도록 저 트레이더 제이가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그동안 여러분들이 영상으로만 접하면서 디테일한 매매 타점을 잡지 못하신 분들에게 타점을 공유해드릴 수 있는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영상에서 잡지 못한 디테일한 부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종목들처럼 현재 정확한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받아볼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확인 가능하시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 외에 스스로 매매를 공부하실 수 있도록 입문서를 통해서 매매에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전자책 공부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는 혜택이고, 코인 매매법 공부를 하시면서 스스로 물고기를 잡는 법을 알려드리고 시장 정보를 통해서 누구보다 뒤처지지 않도록 실시간으로 브리핑 해드리면서 상승 호재 종목, 여러분들께서 그동안에 찾지 못했던 그런 정보들 모두 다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은 여러분들이 꼭 졸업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고, 참여 방법은 간단하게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서 신청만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못 받았던 정보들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저희는 여러분들께 일체 비용을 받는 거 없이 무료로 백 퍼센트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열정만 갖고 오시면 되시고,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뉴스 보시면 중동 전쟁 이슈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십만 팔천 달러 선을 반납을 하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눌리는 거에 비해서 공포 탐욕 지수는 육십팔을 기록하면서 전날 상승한 부분의 영향으로 소폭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어서 지정학 긴장에도 불구하고 이티에프는 구 주 연속 순유입이 되면서 회복세가 빨라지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상승세, 알트코인들 또한 지금 현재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목요일 새벽에 있을 에프오엠씨 금리 발표와 파월의 인터뷰를 통해서 시장의 흐름이 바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우선 금리 동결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지만 이제는 어느 정도 시장에 반영이 되었다 보고 있기 때문에 큰 하락 없이 상승세가 다시 한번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니 이제부터 준비하면서 모아가야 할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어서 유니스왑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금 현재 지난 고점 이후 하락 추세를 끊어내는 현재 반등세가 나오면서 거래량도 터지고 다시 한번 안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이백 이엠에이가 어쨌든 코앞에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를 하게 되면 그래도 이런 구간에 다시 한번 retest를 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올리고 안착하고 다시 한번 이 차적으로 큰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림이 지금 현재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진입하기 매우 괜찮은 구간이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어쨌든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현재 오십 선 위에서 머물러주고 있기 때문에 매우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영선 위에서 golden cross, stochastic 알에스아이도 다시 한번 고개를 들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매우 매력적인 자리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어서 네 시간봉 차트를 보시더라도 이백 이엠에이를 돌파하고 나서 이제 안착하는 그림을 현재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고개를 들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추세를 그대로 따라서 간다면 지속적으로 상승을 계속해서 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는 이 구간이 완전하게 깨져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면 모아가면서 계속해서 칠월달, 팔월달 홀딩을 계속해서 하시면서 퍼포먼스가 본격적으로 나올 때까지 들고 계시면 됩니다. 지금 지난 하락 구간에 이백 이엠에이 밑에서 이런 식으로 추세가 나왔다면 이제는 반대로 올라가는 추세를 만들어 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이후 차트 패턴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따라서 또 여러분들 최종적으로 크게 수익 얻어갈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체크하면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들 하락 장세에서 길게 보자니까 계속 떨어지고 짧게 단타 치려니까 잘못 들어가서 손절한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오늘부터 준비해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부터 매월 수익 만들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기존에 혼자라서 매매하는데 잘 안된다, 나는 초보라서 매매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합니다. 지금 현재 저희 소통방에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 있도록 종목 분석, 시황 브리핑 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부터 준비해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부터 이십오 년, 이십육 년 불장 대비 종목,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하락 장세에 계속해서 물려있던 분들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따라오시는 분들은 업비트 종목만 하더라도 매일매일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을 정리로 해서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이렇게 누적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 지금 유월 시작했는데도 며칠 전만 하더라도 떨어졌던 코인들이 어제만 하더라도 올라갔던 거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 부분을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고, 이렇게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다 해서 뭐 비용이 들거나 그런 거 일절 없습니다. 그 대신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더라도 이 혜택 모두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지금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혜택 링크 참조하셔서 참여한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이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 받아가면서 지난 오월은 놓쳤지만 유월도 똑같이 여러분들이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지속적으로 체크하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참여 안 하시는 분들 잠깐 영상 멈추시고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참여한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지금 이 혜택 모두 받아가실 수 있도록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